그 블로그 문신 글에 달렸던 댓글을 탐방하면서 질의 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은 당연히 병원 질문이죠. 도대체 그 병원 어디냐 이건데 아시죠? 의료법 때문에 대답해드릴 수 없습니다. 영상에서는. 그냥 대구에서 지었습니다. 이 정도만 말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도 타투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이 글을 보고 할 마음이 완전 사라졌어요. <laughs> 이런 댓글들 달아주셨고, 또 문신 지우는 가격 보고 헉했습니다. 너무 비싸서 놀랬다 이런 댓글도 있었는데 놀랍게도 나는 진짜 싸게 한 편이다. 그리고 레이저 이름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요. 이게 사실 같은 레이저인데도 제조사가 달라서 다르게 부를 수도 있고 또 병원마다 다르게 부를 수도 있거든요. 미백 주사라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원재료는 글루타치온으로 같지만 어느 병원에서는 아이유 주사라고 부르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막 백옥 주사, 어떤 데는 화이트닝 주사, 병원마다 부르는 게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항상 내가 말하는 게 병원에 그냥 쿨하게 전화해가지고 이제 질문하면 다들 대답을 잘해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타투 제거한 다음에 거즈는 언제 제거할까요? 이게 문신 크기나 특히 출혈이 있는지 없는지 요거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은데 저는 보통 오후에 받았거든요. 출혈이 매우 적으면은 그날 저녁에 떼거나 아니면 출혈이 있으면은 출혈이 멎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렇게 제거했어요. 그리고 타투 지우면서 피가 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괜찮은 걸까요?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피가 안 나면 좋은 거 아닌가? 안 아프니까, 덜 아프니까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근데 사실 이 질문의 본질은 뭐냐? 이 질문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질문 뒤에 항상 이런 말을 해. 너무 안 지워지는 것 같아. 너무 더디게 지워지는 것 같아요. 요런 글이 정말 많았는데요. 이게 제가 추측컨대 많은 분들이 뿌띠 시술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에서 레이저 시술을 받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런 병원 특성상 레이저 강도를 약하게 해서 시술을 해주는 의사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댓글을 달았었냐면 일단 1, 2회차는 큰 변화가 없는 게 맞아요. 금방 빠진 거 그런 경우도 있지만 컬러 뭐 이런 거는 초반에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빠지지 않거든요. 근데 세네 번 받았는데도 큰 변화가 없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레이저 출력을 약하게 해서 그렇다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흉이나 얼룩을 감안하시고 강도를 조금 높여달라 이렇게 말하라고 했어요. 이거는 일개 문신충인 저의 의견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전문의와 그리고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신 뒤에 결정해야 합니다. 이거는 오로지 순전히 저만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3년차 지우고 있어요. 다른 글 보면 금방 지워진다는데 이 글 보고 안심했습니다.
이런 의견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얼마 걸릴까, 몇 회면 지워질까, 뭐 깨끗하게 지워질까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솔직히 저도 궁금한 게 요새 문신 지우는 거 하면 탁 따라오는 연예인분이 한소희님이잖아요. 진짜 깨끗하게 지우셨다고 그 정도로 깨끗하게 지울 수 있는지 질문하셨거든요. 근데 나도 궁금해요. 왜냐면 이분이 타투가 어느 정도로 있으셨는지 그 전 모습도 솔직히 모르고 또 현재 어느 정도로 깨끗하게 지워졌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본 적이 없으니까 뭐라 제가 답변을 못하겠어요. 타투 제거 후에 붉은기가 생겼습니다. 따로 재생크림을 바르시나요? 어떤 걸 하시나요? 뭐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요. 일단 저는 병원에서 주는 연고, 먹는 약 이거 외에 딱히 다른 걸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이 붉은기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하면 이게 좀 약간 심각합니다. 이거는 저같이 이제 뭐 전문가 따리가 왈가왈부할 그런 게 아닌 게, 사진을 보여드리면 여러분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 이분 프라이버시라 가지고 차마 공개를 못 하는데, 붉은기가 어떻게 남았냐면 우리 레이저감 시술하고 얼마 안 돼서 남은 레이저감이나 아니면 출혈 때문에 빨개진 거나 아니면 딱지 때문에 빨개진 거나 아니면은 뭐 딱 봐도 그냥 우리가 금방 사라질 것 같은 그런 붉은기가 아니고 스팀 이렇게 딱 올라오는데 지그시 누르면은 넓게 화상 자국 남는 거 알아요? 붉게? 이렇게 남으셨던 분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거는 좀 심각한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화상의 일종인 것 같아서 화상 재생 레이저를 또 따로 받으면서 케어를 또 따로 해야 원래 피부로 좀 돌아오시지 않을까. 근데 제가 진짜 악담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어릴 때 한번 그 다리미나 주전자 같은 데 대어본 친구들 알 텐데 이게 100% 맨살로 돌릴 수 있을까? 빨리 화상 입은 당일날 어떻게 케어를 하면은 빨리 돌릴 수가 있는데 이게 한번 남으면은 없어지기가 좀 힘들잖아. 이게 막 나도 보면서 안타깝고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문신 제거 레이저를 받다가 이렇게 넓은 부위에 화상 자국이 남는 경우도 있더라. 저 보면서 좀 마음이 안타까워요. 제가 이때 말을 좀 더 친절하게 할 걸 그랬나? 근데 또 체질도 있는 것 같아. 나 어릴 때 화상을 좀 크게 입었는데 그런 자국은 또 안 남더라고. 대신 수두 자국이나 칼 자국 같은 거는 잘 남거든. 그런 또 체질이 있는가 봐. 다음으로 이런 글도 되게 많이 달렸어. 뭐냐면 우리 병원은 타투 제거 후에 아무런 약도 처방을 안 해. 아니면 우리 병원은 먹는 약을 안 주는데 괜찮은 건가요? 아니면 우리 병원은 바른 약을 안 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솔직한 저의 의견? 그냥 저는 전문가 아니고 전문가입니다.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진짜 권위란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튼 나의 그 의견은 솔직히 작고 얇고 막 그런 조그만 거 있죠. 그런 문신은 먹는 약이나 바르는 것도 그냥 필요 없는 것 같아. 왜냐면 이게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얼굴 피부과 시술보다 레이저 양이 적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솔직히 약이나 뭐 바른 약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반대로 문신 크기가 어느 정도 돼가지고 출혈이 크게 생길 정도의 문신이라면 먹는 약을 처방받아서 먹는 게 맞지 않나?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물론 나는 그냥 일개 <laughs> 문신충일 뿐이고 여러분들 진료해주시는 분들은 공부 초잘하고 완전 똑똑하고 사회적으로 지있고 그런 분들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는데 당연히 이유가 있겠지만, 이게 약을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커서 그런지 큰 문신 지울 때는 약을 먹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바르는 약에 관해서 이야기하면 그 약에 뭔가 진통 효과가 있다거나 문신을 빨리 낫게 해준다거나 이건 단 한 번도 느낀 적이 없어. 그런 효과를 기대하면서 바르지만 한 번도 그런 효과가 나타난 적은 없고, 어떤 효과가 있는 것 같냐면 보습 효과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안정되는 느낌? 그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 연고가 유효하게 작용하는 시기가 언제냐. 문신 지우고 따까리가 앉잖아요. 근데 따까리가 앉으면서 처음에는 피랑 좀 엉켜가지고 말캉한 피딱지잖아. 근데 이게 막 점차 막 쪼그라들면서 피부를 막 쪼그라들게 하는 마른 딱지가 있거든요. 그럴 시기에 그 연고를 자주 발라주면은 이제 피부가 메마르지도 않고 딱지도 스무스하게 떨어진다. 다음으로는 물집 터트려도 될까요? 이런 건데, 저는 이제 병원이랑 똑같이 말할 수밖에 없죠. 자연스럽게 두라고. <laughs> 아니, 나 진짜 항상 궁금했어. 자연스럽게 두라는 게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라는 말 같은데, 근데 내가 모르고 움직이다가 부딪혀서 터졌어. 근데 그거랑 내가 인위적으로 터트린 거랑 뭔 차이가 있냐고 항상 이제 궁금했거든? 근데 아무튼 난 병원이랑 똑같이 말할 수밖에 없어. 그냥 냅두세요. 나는 이제 물론 궁금해서 터트려 봤지만 터트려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병원에서 하지 말라니까 안 하는 게 맞겠지? 물이 닿으면 안 된다는데 샤워는 언제부터 할 수 있을까요? 당일은 절대 못하고, 근데 내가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도 문신 제거를 받고 나면은 스스로가 느낄 거야. 얇은 건 괜찮아. 근데 어느 정도 크게 되는 거는 아, 오늘 절대 샤워 못한다. 본능이 안다니까. 근데 저는 그 다음 날부터는 했어요. 어떤 분이 되게 화내면서 병원이랑 싸웠던 그런 이야기를 적어주셨는데, 뭐냐면 자기가 첫 문신 제거한 다음에 간지러워서 너무 화가 난 거야. 정상이냐 물으셨는데 정상 맞다고. 그러니까 뭔가 레이저나 기타 약품으로 알러지가 생겨서 간지러운 거는 그거 문제가 생긴 게 맞는데, 그게 아니고 딱지가 나면서 새살이 올라올 때는 당연히 간지럽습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증상이죠. 새살이 올라오니까 간지러운 거. 너무 간지러울 때 나만의 미신이 있었는데 뭐냐면 진짜 너무 간지럽잖아. 참을 수 없을 정도로 간지럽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물파스를 문신 주변으로 바른 적이 있어요. 나는 이렇게 생각한 거지. 벌레 물렸을 때 바르는 약에 간지럽지 않게 하는 약간 항히스타민 비슷한 게 들어갔을 거 아니야, 성분이. 그니까 그걸 주변에 이렇게 바르면 약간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면서 이제 바르기도 했었어요. 얼마나 간지러우면 내가 별지랄 이지랄까지 했겠냐고. 만약에 그 물파스가 삐끗해서 문신 지운 데 닿았다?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왜냐면 너무 아파서 <laughs> 간지러운 걸 잊어버리는 거 아니야? 그리고 듀오덤이나 습윤밴드 이런 것도 질문 많이 해주셨는데 앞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안 붙였습니다. 이것도 병원마다 너무 다른 게 어떤 분들은 처방해주시는 병원도 있더라고요. 진짜 병원마다 다르기 때문에 담당의의 의견을 따르는 게 좋겠죠? 이거는 블로그 댓글이 아니고 주변에 친구나 지인이 물어본 건데 앞부분에 있는 건 어느 정도 지웠잖아요. 근데 등에가 남았잖아. 이거는 안 지울 건지 지울 건지. 그리고 의사 선생님도 예전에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 근데 나는 글쎄 모르겠어. 모르겠어. 지금은 그냥 일단 냅두고 있거든요. 또 마음이 바뀌면 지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 상태로 살 수도 있고. 이거를 왜 냅두게 됐냐면 문신이 내가 보이는 데 있잖아? 그러면 스트레스를 진짜 겁나 많이 받아. 근데 등은 내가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게 돼. 그래서 냅두게 된 것 같아. 어떤 일이 있었냐면 <laughs> 이제 문신한 지 오래되다 보니까 내가 등에 문신 있다는 거를 까먹어버린 거야. <laughs> 어느 날 내가 양치하다가 거울에 비친 그걸 봤는데 문신한 개안이 온 줄 알고 내가 너무 놀라서 한밤중에 비명을 질렀다니까? 난 줄 모르고. 웬 문신통이 우리 집에 있지 했는데 나였어, 알고 보니까. 근데 이게 여러분 말도 안 된다 생각하지만 문신한 지 세월이 너무 오래되고 안 보이는 데 있잖아. 그러면은 내가 문신 있다는 걸 잊고 산다니까. 아무튼 이게 단점이 한 100가지가 되는 것 같아, 문신 있으면. <laughs> 문신 있으면 단점은 진짜 100가지고 장점이라면 뭐가 있을까? 나를 좀 군중 속에서 찾기 쉽다는 거? 알아보기 쉽다는 거? 내가 다른 수영장 가도 우리 수영장 같이 다니는 회원님 분이 나 알아보더라고. 문신 보고 알아봤다고. 나는 아마 토막살인 당해도 금방 신원을 찾을 거야. 성형도 너무 많이 해서 일반 사람이랑 다를 거 아니야. 치아 안에도 유지장치 깔려있고 문신도 있고 토막 내도 이렇게 막 얼룩덜룩하니까 엑조디아처럼 맞추다 보면 나 금방 나인 거 찾지 않을까? 다시 정신 차리고 그 외에 문신 지울 때 팁을 드리자면, 문신 제거를 하기로 결심하셨으면은 하루 빨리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왜 why? 치아 교정이랑 똑같아. 빨리 시작해야 빨리 끝나. 또 두 번째는 여름에 지우는 것보다 가을, 겨울 좀 시원해졌을 때 지우는 걸 추천드릴게요. 근데 어차피 돌고 돌아서 <laughs> 여름을 겪으시겠지만 그래도 여름보다는 진짜 가을, 겨울 추울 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게 좀 수월하더라고. 그리고 문신 지우고 나서 얼음 찜질 해주는 거 있죠? 아이스팩으로. 이것도 가라앉힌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너무 아프시면 얼음 찜질 해주세요. 그럼 전 이만 꺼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귤바.